할렐루야! On&On 성경통독 249일차 오늘 본문은 에스겔 7장부터 10장까지입니다. 에스겔 7장은 온 땅에 임할 멸망과 그 멸망의 불가피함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쏟아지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죄악이 10절과 20절에 나타나는데 그들의 죄악은 바로 교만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선지자의 묵시도, 제사장의 율법도, 또한 장로의 책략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8장에는 포로로 잡혀온 지 여섯째 되던 해에 에스겔은 다시 한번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물질의 우상을 섬기고 있었고 또 부귀와 영화의 우상을 섬겼으며 이집트 또한 그들이 섬기던 우상이었습니다. 이 유다 전체가 우상에 빠졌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죠. 또 9장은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우상 숭배하는 이 가증한 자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4절에 이렇게 명령하시죠. 가증한 범죄로 인해 탄식하고 우는 자들의 이마에 표시를 하라. 그러니까 우상 숭배 때문에 탄식하고 우는 자들을 찾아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여전히 긍휼로 남은 자를 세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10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떠나는 슬프고 암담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성전 안 지성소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가증한 죄와 성전이 우상 숭배로 가득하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진행되는 동안 하나님의 영광도 더 이상 머물 수 없이 떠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이 교회와 영혼을 구원할 것이고 또 오늘 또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함께 눈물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내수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